네, 아브라함의 신분과 회복에 대해서 네, 불신자들이 기도해도 네, 받을 수 없는 한 가지가 있다 하면 언약 성취입니다. 커버넌트, 그래서 언약 성취. 네, 왜냐하면은 에, 불신자들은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을 어, 믿질 않잖아요. 하나님 살아계신 거 믿잖아요. 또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것을 어, 믿, 믿어지지가 않잖아요. 왜? 하나님이 안 믿어지는데 하나님께 기도하면 응답한다는 것조차도 믿어지지가 않는 거죠. 그런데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니까 어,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살아계신 것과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 뭘 주냐면 상을 주시고 응답을 주시고 이것을 믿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누구를 바라봤냐? 오실 그리스도. 오실 그리스도를 바라봤어요. 그 오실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말씀을 언약으로 하잖아요. 그리고 그걸 기도를 합니다. 거기에 하나님이 역사를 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어, 믿음으로 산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어, 하나님 살아계신 것을 발견하게 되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언약 성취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어, 계속 어, 이 하나님의 역사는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어, 나도 내게도 어, 하나님의 응답 이십오에 축복을 보려면은 어, 이제 오셨잖아요. 오신 아, 그리스도. 이제 그 그리스도께서 다시 재림한단 말이에요. 다시 오실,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그때는 우리를 구원하러 오는 게 아니라 이 심판자로 오시잖아요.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 안에서 성취될 언약, 하나님이 이 우리에게 무엇이냐면 앞으로 이제 성취될 이 언약, 어, 세계복음화, 아, 이 언약을 어, 붙잡고 어, 하나님의 말씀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되면 우리도 응답 이십오의 축복을 드립니다. 다시 오실 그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세계복음화. 세계복음 언약을 주셨어요. 이 말씀 붙잡고 이 약속을 붙잡고 어, 이 기도하면 응답 이십오의 축복이 내 현장에도 일어납니다. 그래서 오늘 아브라함의 어, 신앙 이 신분과 회복을 통해서 어, 불신자들이 뭘 봤나? 불신자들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하는 거 없어요. 하나님의 동행. 그래서 불신자들은 안 보는 것 같은데 다 봅니다. 여러분 현장에서 저 사람은 누구야? 저 사람 어, 익산 안디옥교회 집사님이야, 어, 권사님이야, 장로님이야, 아, 사모님이야, 목사님이야, 다 압니다. 말을 안 해요. 그런데 알고 있어요. 어, 그러면서 뭘 보냐면은 아, 저 사람 기도하는구나. 뭔가 다르다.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느끼는 것은 이걸 잘 모르니까 그냥 간접적으로 뭔가 좀 다르다. 이거 간접적으로 느끼는 거죠. 네, 그래서요, 어, 여러분 현장에서 어, 이 신앙생활 할 때 이 불신자들하고 이 그 어, 어떤 일을 해야 될 때, 어, 이 잘, 어, 이 해야 돼요. 오늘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서 그 이 아비멜렉하고 약조를 맺잖아요. 왜? 자꾸 어겨. 약속을 해놓고 어겨버리거든요. 그래서 아, 아브라함이 예, 이, 그, 이 가죽을 가지고 이게 뭐냐 그랬더니 여기서 이, 이 약조를 맺더래요. 그냥 말로만 뭐 헛게 이러지 말고 약속을 하시라. 그래서 내가 이, 이 샘물 값으로 예, 가죽을 주겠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약조를 맺고 확실하니 이, 이 선을 분명하게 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 불신자들은 하나님을 알지만 어떠한 이익이 생기면은 아시거든요. 예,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성도를 향한 계획이 있어요. 어떤 계획이냐? 에, 우리 개인을 향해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내가 너로 복의 근원이 되리라. 하나님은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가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축복의 이 삶을 살도록 누구에게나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에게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가정을 향한 계획도 가지고 있어요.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는 너만 아니라 너희 가정도 구원받기 원한다. 하는 계획이죠. 그 다음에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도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어, 언약 잡은 민족은 제사장 나라로 씁니다. 제사장 나라. 전 세계를 살리는 제사장. 그래서 하나님이 전 세계에서 한국을 축복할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축복을 해. 그래서 왜 그냥 나도 조그만 해. 그 다음에 또 북한하고 싸우고 있어. 축복할 만한 어떤 없는데 왜 하나님이 한국을 축복하느냐? 이유는 딱 하나라고 생각해요. 이 조그마한 나라에 교회가 그렇게 많아. 그 다음에 예수 믿는 사람이 그렇게 많아. 그 다음에 전도와 선교에 불붙은 나라 중에는 한국이 제일 강해. 그래서 하나님이 이 한국을 계속 축복하는 거예요. 아니, 동남아에서 전 세계에서 한국으로 계속 사람들이 돈 벌러. 왜 그냥 하나님이 축복을 하니까. 아니 전 세계에 또 선교사를 이 파송하는 그런 뜨거운 나라가 또 한국이에요. 그래서 야, 이, 이 신앙, 이 복음, 이게요, 어, 정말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거다. 그래서 어, 이 개인과 아, 이 나죠. 나와 가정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복음. 그리고 어, 전 세계를 향한 이 열방이라고 그러죠. 전 세계. 이 세계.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소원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이 장 이 절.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네, 그렇다면 이 일을 위해서 나의 삶에 회복해야 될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축복, 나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 회복해야 될 것. 자, 첫 번째는 나는 누구냐? 하나님 자녀잖아요. 이 신분. 이 신분의 축복을 누려라. 나는 누구냐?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 자녀. 하나님 자녀인데 거기서 땡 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반드시 인도한다. 나는 하나님 자녀야. 자녀는 그냥 놔두고 하나님 반드시 그 사람을 인도하셔. 어떻게 인도하냐? 하나님 자녀가 기도할 때.
기도할 때 반드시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신다. 예. 그래서 하나님 자녀가 그냥 막 허공에다 아무렇게나 기도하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 반드시 응답한다. 그게 신분이다. 그 다음에 하나님 자녀에게 이 권능, 이 권세, 파워죠? 이 권세, 이 권세를 주셨어요. 이 권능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것은 어, 사용을 해야 되겠죠. 그죠? 하나님의 축복을 사용을. 어떤 권세냐? 이 사탄을 갖다 꺾어버리는 권세. 그 다음에 천사가 동원되는 권세. 그뿐만 아니라 직접 하나님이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성령의 권능으로 역사하시잖아요. 이게 하나님 자녀가 기도할 때 일어나는 권능 권세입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하나님은 세계 복음화로, 세계 복음화의 증인으로, 세계 복음화를, 그다음에 세계 복음화의 증거를 하나님 누구에게? 하나님 자녀에게. 어느 때? 기도할 때. 이, 이게 우리가 회복하고 누려야 될 부분입니다. 근데 왜 누리지 못하냐? 누리지 못하도록 자꾸 속인다니까. 누가? 이 사단이. 뭘 가지고? 이 환경을 가지고. 환경. 그래가지고 자꾸 염려하게 만들잖아요. 염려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의심하게 만들잖아요. 의심하게. 그러다가 하나님 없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막 내가 내 수단 방법 다 동원하잖아요. 그러니까 인본주의. 내가 주인 돼가지고 막 염려 걱정하면서 막 수단 방법 동원하는 거. 여기 절대 속지 마라. 이게 사단입니다. 염려하지 말고 어, 이 믿음으로 확신 가운데 기도하면 되잖아요. 의심할 게 아니라 어, 이 믿음으로 기도하고 인본주의 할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 바라보면 하나님 역사. 그래서 어, 이 신분과 권세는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주신 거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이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이 신분 권세를 가지고 이 확신 가운데 확신 가운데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주시면 그 말씀 붙잡고 기도. 그리스도 안에서 이 믿음으로 말씀, 이 말씀을 믿음으로 딱 붙잡고 뭐 하냐면 기도하면서 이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권능을 역사하세요. 결론입니다. 결론. 어, 누구도 어, 바꿀 수 없는 어, 신분, 하나님 자녀된 거죠. 그 다음에 그, 이 바뀐 그 하나님 자녀의 신분, 이거 누리면 된다. 그 신분이 바로 나는 하나님의 자녀. 나는 누구 자녀냐? 하나님의 자녀.
나는 하나님 자녀. 누구도 바꿀 수가 없어. 네, 하나님 자녀. 그 다음에 나는 누구냐? 렘넌트야. 남은 자, 남은 자. 하나님 이 시대에 나를 갖다가 렘넌트로 보내. 그 다음에 하나님이 나를 갖다가 보냈어. 나의 현장. 그래서 보냄받은 전도자. 나의 현장이잖아요. 나의 현장. 나의 현장. 그 다음에 나의 이삼칠. 이 두 가지는 여러분 꼭 붙잡아야 합니다. 나의 현장은 누가 대신 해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그 현장에서 하나님 역사를 일으키시려고 나를 보내신 거고, 그 다음에 나의 이삼칠은 누가 대신 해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그 나라를 놓고 기도하고, 그 나라의 복음화를 놓고 기도하고, 그 나라를 이 복음 선교사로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오늘 한 해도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 나의 현장 이삼칠 나라 마음에 담고 보냄받은 현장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린 것처럼 응답 이십오의 축복을 누리는 그런 축복된 한 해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